네, 오늘 영상에선 실제 역사를 기반으로 와칸다 포에버 속 네이머의 설정을 예상해볼까 하는데요. 이 네이머 역을 맡고 있는 테노치 우에르타의 경우 네이머 역을 맡기 위해 마야어를 배웠다고 한 것을 볼 수 있었던 만큼 원작 코믹스에선 아틀란티스인이었다는 설정과는 달리 엠씨유에선 마야 문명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캐릭터로 등장할 것임을 알 수 있었죠. 따라서 오늘 영상에선 아틀란티스가 아니라 마야 문명에 대해 알아볼까 합니다. 먼저 블랙팬서 와칸다 포에버의 예고편에는 마야 문명의 피라미드가 존재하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 마야 문명의 피라미드 중에는 깃털 달린 뱀신 쿠쿨칸을 위해 지어진 엘카스티오라는 피라미드가 존재한다는 점이나 실제로 예고편엔 네이머가 용과 같은 무언가를 숭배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다는 점, 네이머의 다리에도 깃털과 같은 날개가 존재한다는 점, 이 마야 문명의 깃털 달린 뱀신 쿠쿨칸은 앞선 영상에서 언급했던 아즈텍 문명의 케찰코아틀과도 유사하다는 점을 생각해본다면 예고편에 등장했던 이 마야 문명의 피라미드는 깃털 달린 뱀신 쿠쿨칸을 위한 것이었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부분이었습니다. 참고로 지난 이천십팔 년도에는 펄스 레이저를 목표물에 방출하고 빛이 돌아오기까지 걸리는 시간 및 강도를 측정해 거리, 방향, 속도, 물질까지 감지할 수 있는 라이다 기술로 마야 밀림에 숨어있던 마야 문명의 유적을 대량으로 탐사하는 데 성공했고, 이는 기존의 학자들이 예상했던 규모보다 약 사십 배 이상 거대한 것은 물론 전략적으로 배치된 돌담, 나아가 중국의 만리장성을 연상케 하는 수킬로미터 이상의 성벽도 발견해 마야 문명 사이에도 끊이지 않는 전쟁이 있었다는 것을 밝혀냈죠. 그리고 이러한 마야 문명에서 가장 강력한 세력이 바로 깃털 달린 뱀신 쿠쿨칸을 숭배하던 뱀왕조였기 때문에 마야 문명을 기반으로 하고 있는 네이머가 이 쿠쿨칸을 모시고 있는 뱀왕조의 일원으로 등장할 가능성은 더욱 높은 부분이 될 것 같고요. 또 이 마야 문명의 특징 중 하나는 석회암 침식으로 생긴 자연적인 동굴에 비나 지하수가 흘러들어가 거대한 샘이 된 세노테라는 곳에 사람의 두개골을 잘라 던지는 등의 인신공양을 할 정도로 이곳을 매우 신성하게 여겼다는 점으로 마야 문명에선 이 세노테를 통해 왕이 사후세계와 이어질 수 있다고 믿었기 때문에 앞선 깃털 달린 뱀신 쿠쿨칸을 숭배하기 위해 지어진 엘카스티오도 이 세노테 위에 지어졌다는 점, 심지어 이 마야 문명을 이루고 있는 전 지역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는 세노테들은 긴 수중동굴로 연결되어 있는 경우도 있다는 점을 생각해본다면 엠씨유에선 네이머가 근거지로 삼고 있는 곳이 바로 이 거대한 수중동굴로 이루어진 네트워크인 세노테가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게다가 마야 문명의 땅 중에는 아틀란티스와 그 이름부터 매우 흡사한 아티틀란 호수가 존재하기도 하는데, 이 아티틀란 호수에선 마야 문명의 여러 유적까지 발견되었다는 점, 즉 바다에 잠긴 전설 속의 도시 아틀란티스와 그 이름부터 내용까지 매우 흡사하다는 점을 생각해본다면 이 아티틀란 호수에 얽힌 마야 문명의 전설이 네이머의 기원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 세노테와 아티틀란 모두 바다가 아닌 호수이기도 하고 실제로 엔드게임에선 네이머에 대한 내용을 암시하는 장면에서 바다를 언급하기도 했기 때문에 네이머의 기원이 바다와 연관될 가능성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Do we have a visual? How are we handling it?
Nat, it's an earthquake under the ocean. We handle it by not handling it.
앞서 언급했던 마야 문명에선 세노테가 여러 수중동굴로 이어져 있었다는 점이나 사후세계와 연결된 통로, 즉 다른 realm으로 이동할 수 있는 통로라고 여겨지기도 했다는 점, 아티틀란에 번영했던 마야 문명도 화산 폭발 등으로 물속에 잠기게 됐고 예고편에도 어린 네이머가 불에 타고 있는 집을 바라보고 있는 장면 등이 등장했다는 점을 미루어 본다면 엠씨유의 네이머는 화산 폭발이 발생하기 전까지 아티틀란에 자리 잡고 있던 뱀왕조의 일원이었지만 이후 화산 폭발 등으로 그곳을 포기하게 되면서 세노테로 몸을 피하게 됐고 네이머가 사후세계, 즉 신과 이어질 수 있는 세노테에서 쿠쿨칸의 축복을 받게 되어 그 능력을 각성하게 된 것이 아닐까 싶네요.
A warrior shaman received a vision from the panther goddess Bast, who led him to the heart-shaped herb.
물론 원작 코믹스의 네이머는 최초의 뮤턴트이기도 하고 현재 엠씨유에도 미즈마블을 통해 뮤턴트의 본격적인 등장이 암시되기도 했기 때문에
Kamala, there's something different in your genes. Like, like a mutation.
향후 네이머가 같은 신의 아바타라고 할 수 있는 블랙팬서나 문나이트 등과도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초능력, 즉 와칸다가 물에 잠기게 할 수 있을 정도의 해일까지 일으킬 수 있었던 건 그가 뮤턴트였기 때문이었다고 밝혀질 가능성도 고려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는 그간 잠잠했던 네이머가 전면적으로 나서게 된 것이 아이언하트의 비브라늄 탐지장치 때문이었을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는데, 실제로 마야 문명 또한 앞서 언급한 라이다 기술이 도입된 후 그 규모가 약 사십 배 이상이나 거대했다는 것이 밝혀졌다는 점을 생각해본다면 아이언하트가 도입하게 될 것으로 보이는 비브라늄 탐지 기술도 이 라이다 기술로 발견한 마야 문명의 진짜 모습에서 그 아이디어를 얻은 것이 아닐까 싶기도 하네요. 물론 앞선 영상에서 언급했듯 이 모든 사건의 배후엔 그 유출 이미지에서 공개된 닥터 둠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부분이고요. 또 개인적으로는 앞서 화산 폭발로 인한 아티틀란 사건 이후 네이머를 비롯한 마야 문명은 세노테 속으로 숨었을 것이라고 예상하기도 했는데, 이 세노테가 다른 realm과 이어지는 통로로 여겨진다는 점이나 미즈마블에서 볼 수 있었던 것처럼 이 다른 realm은 우리가 살고 있는 곳과 동일한 장소를 함께 사용하고 있는 다른 dimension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다는 점을 미루어 본다면
There are many dimensions around us that we cannot see. This is just one of connected to our world but hidden behind the veil of Noor that separates our world from theirs.
아이언하트의 비브라늄 탐지기가 같은 장소를 사용하고 있던 네이머의 dimension을 탐지해낸 것이고, 그렇게 다른 dimension에 정착한 네이머의 마야 문명을 발견하게 되면서 이 탐지기를 만드는 데 도움을 준 와칸다에게 복수하게 된다는 내용이 그려지게 될 것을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이 네이머가 통치하는 곳은 탈로칸이라고 공개되었기 때문에 이는 미즈마블에서 밝혀진 우리 세상과 겹쳐있는 또 다른 realm이 누어 dimension이라고 밝혀진 것처럼 탈로칸 또한 우리 세상과 겹쳐있는 또 다른 dimension으로 밝혀질 가능성도 고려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영상이 재밌고 유익하셨다면 잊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올원이었습니다.